안녕하세요. 토이랜드엘이에요. 오늘은 제가 한번 공책 커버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가볼까요? 가가! 자, 여러분들이 지루할 것 같아서 먼저 앞 커버, 뒷 커버는 말고 앞 커버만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먼저 이렇게 제가 곰돌이 이런 페이퍼가 있었는데요. 이제 남았거든요. 이게 이렇게 앞 커버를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 이게 다 안 말라가지고 붙었어요. 뒤에 커버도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먼저 풀을 공책 위에다가 발라줍니다. 풀을 다 발랐으면 그 위에다가 그 남은 종이를 이렇게 붙여줍니다. 남은 종이 지금 만들고 있는 분들은 큰 종이, 아무 종이를 써서 이렇게 붙여도 됩니다. 마를 때까지 좀 몇 분을 기다릴게요. 좀 말랐으면 여기 끝에 부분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발라줘요. 근데 저기는 여는 여기는 없으니까 그냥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 딱 풀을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여기 그 부분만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 접어줍니다. 아니면 그냥 붙여줄게요. 그냥 붙여주세요. <laughs> 나나나나나. 만약 공책 커버 앞쪽과 뒤쪽을 다 만들었으면 앞에 제목을 정해줘야겠죠? 앞에 맞는 이런 찌끄만한 <laughs> 조그만한 색종이 그런 걸로 이렇게 붙여주기도 돼요. 근데 만약 그런 게 없으면 그냥 만약 큰 거라면 좀 더 큰 자기가 스케치북에서 잘라줘도 된다. 전 두 개를 이용했어요. 왜냐면 지금 이거 필터로 해서 안 보이시겠지만 하나로 하면 이 그림이 뒤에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붙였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붙여줄게요. 종이까지 다 붙였으면 제목을 써줘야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다 꾸며봤는데요. 어때요? 예쁜가요? 자, 이제 안은 안 꾸밀 건데요. 어머머머. <laughs> 이렇게 오늘은 <laughs> 예쁜가요? 아, 어떡해.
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노트북, 나만의 노트북 커버 만들어 보기를 해봤어요. 어때요? 재밌었나요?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되게 간단해요. 그냥 어떤 종이, 뭐 하얀 종이 아무거나 상관없이 여기다 붙이고 꾸미면 돼요. 그럼 여러분들 토이랜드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 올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뿅뿅뿅. 그럼 안녕!